엄청나게 빠르게 도시화가 산업화가 되고 있어요. 소멸되는 것들이 굉장히 빠르게 되고 있고요. 그걸 담는 그릇은 저는 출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출판에서도 지역의 이야기를 담는 것들이 필요하고요. 출판이 그럼 돼서 그것들이 남겨지고 또 읽혀지게 하려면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. 골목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취재하고 그것들에 관심 가지면서 글을 쓰면서 지역의 이야기들을 담아가고 있는 거죠. 지역도 굉장히 큰 우리나라의 큰 역사적인 사건들이나 사건 사고도 있고 다양한 일들도 있지만 저희가 관심 갖고 있는 거는 이 안에 살고 이 여기에 뿌리박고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삶을 보고 있고요. 그 삶을 특히 기억 속에 가지고 있는 역사들을 기록하는 일들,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.
살아있기 때문에 아름답고 신비하다.
햇빛이 슬어놓은 나락 냄새 맡는 것.
삶이 풍요로울 수 있음을 감사하라.
햇살이 눈부신 날입니다. 시집을 읽기에 딱 좋은 날이지요.
그러니까 수원을 기점으로 해서 인천까지, 그 다음에 동쪽으로 해서 여주까지 다니던 기차가 있었어요. 근데 그 수여선 같은 경우는 72년도에 폐선이 되다 보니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고요. 그냥 기억으로만 남아있었어요. 너무 안타까운 게 그런 것들의 소중함들을 잘 모르시고 그런 작업들 저희 혼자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들을 하는 일들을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. 그래야지 다 기록되고 또 이런 이야기가 정말 소중하다는 것들을 사람들이 알게 될 텐데 그 방법이 없는 거죠. 저희가 그래서 이걸 정말 이야기를 찾으러 가는 거를 와 더불어 이야기를 찾으러 다닐 동지들을 많이 만들기 방법이 뭘까? 그리고 그거를 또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공간이 또 하나 있어야 된다. 이런 생각으로 해서 되게 무모한 출판학교를 열게 됐습니다.